리키, 리키 마틴 좋아하세요?
아, 미키 마틴. 미키 마우스 할 때 미키.
니키? 아, <laughs> 미키.
리키 마틴이 아니고, 그, 라틴 그거 아니고, 미키 마틴 말고, 미키 마우스.
난 괜찮았어. Hey, hey, give it up, baby. I love you, baby, baby. 그 가사 있잖아요, 가수.
너 노래 좀 하네?
아, 당연하죠.
제법이야. 좀만 더 불러볼래?
Hey, hey, give it up, baby. I love you so much. Hey, hey.
야, 요것 봐라. 끼가 다부네요. 좋습니다. 예, 예, 예.
저 초대 보냈습니다.
예.
받았어요?
아, 여기, 그, 저기, 두 개가 왔는데, 혹시 아이디가 매직 존슨이에요?
받았어요? <laughs> 잔나나, 잔나나.
<laughs> 아니, 아니, 진짜 농담이 아니고 두 개가 동시에 왔는데, 매직 존슨이 있는데, 매직존슨 아니에요?
아니에요, 잔나나예요.
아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아, 장난아예요?
매직 존슨 나도 봤는데?
아, 매직존슨 아니야?
아니에요.
그냥 매직 존슨으로 해, 그냥!
아, 저 잔나나예요.
예, 알겠습니다. 잔나나님, 예.